아, 오늘 유월 일일이에요? 네. 빠르네요. 벌써 이천십사 년이 반년이나 흘렀군요. 곧 있으면 스물네 살이 세 살이 되는 건가? 육 개월이 지나면? 자, 오랜만에 어쨌든 빅스가 컴백 주를 잘 마쳤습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박수. 네, 오랜만에, 아니, 이거 너무 마무리하는 것 같다. 이거 먼저 할게요. 오케이. 자, 일 번부터 백 번까지가 있고요. 뽑히신 분에게 질문할 수 있는 기회를 저희가 드린다는 건 좀 그렇고 기회가 생기십니다. 어, 어, 궁금한 거를 적당한 수위와 심의를 거치셔서 물어보신다면 저희가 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은 막내부터 뽑아볼까요?
칠십구 번이요.
칠십구 번 손 들어주시겠어요? 네, 당첨 축하합니다. 어, 기적 댄스 중에서 가장, 가장, 어우, 가장 자신이 있는 부분이요? 기적 댄스 부분에서 가장 자신 있는 부분 어딘가요, 혁군? 일 초도?
저는, 저는 처음에 서 있는 게 제일 자신 있어요.
처음에 혁이, 혁이 원샷 무조건 들어가는 거 아시죠? 그때 자신 있어요?
아니요, 아, 아무것도 안 해도 되거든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참, 이걸 성의 있는 답변이라 할 수 있나? <laughs> 그럼 N형까지 들어보죠. 가장 자신 있는 부분 어딘가요? 누워있어.
앉아 있을 때.
<laughs> 다 들어봅시다 한번. 켄 형, 어디가 제일 자신 있어요?
저는 이거요.
이렇게 이렇게 딱 치는데?
나 찾아오고 있어. 이거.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야.
레오 형은요?
음.
아, 아, 자신 있는 것보다 제일 싫어하는 게 있어요.
<laughs> 정말 뒷목 잡을 때 아, 가까이 좀 붙지 마요, 진짜. 아니 내가 그 제스처 하는 것까지 이해를 할게요. 근데 아, 왜 코앞까지 붙는 거야? <laughs> 오늘 사후에는 특히 심했어요.
그쵸. 너무, 너무, 너무 가까웠긴 해.
아, 다들 남일이라고 눈을 봐달라는 거예요. 와, 정말.
남일이라고.
<laughs> 네, 그래요.
자, 다음 그러면은 뽑아볼까요? N형 뽑아주세요.
네, N형이 사십구 번
오,
노래하세요.
네?
에? 왜, 왜?
어,
러브라라라.
아, 질문 하는 거. 어, 올 여름에 피서, 내가 되게 덥다는데, 뭐 피서법 생각한 거라던가 아니면 휴가 얻으면은 어디 가고 싶은지.
네. 네. 아하. 피서법?
네.
피서법이 뭐죠?
그러니까 더우, 더위 식히는 법.
더위를 이겨낼 수 있는 방법.
응, 응. 그거.
I T T O. <laughs> 아, 장난이고, 예. 보고 계신가요?
저는 나 저 바닷가 가고 싶은데.
<laughs> 바닷가 가서 수영?
네. 바닷가 가서 홀라당 벗고, 아니
홀라당 벗고 I T T O.
<laughs>
<laughs>
운동 열심히 해서 대신.
네.
네.
몸 멋있어졌잖아요.
예?
몸 멋있어졌잖아요.
아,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저희는 바다나 물놀이를 멤버들이 좋아해요. 그래서 물놀이를 아무래도 할 것 같고요. 어, 켄 형 뽑아주세요.
칠십일
네, 칠십일 번.
번입니다. 그 랩 해주세요, 랩.
어디죠? 아, 네네.
갑자기 엄청 잘해요.
친절하게 일어나셨어요.
B R W X in
질문해주세요. 강시 컨셉은 어떻게 나온 건가요, 켄 형?
바다. 어, 강시 컨셉은 음, 어떻게 보면 말이 안 되는 거였는데 만우절 때 저희가 <laughs> 속이려고 강시 컨셉이라고 말을 했었는데 안 믿을 줄 아셨어요. 근데 많은 분들이 되게 믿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웃겼어요.
아, 거짓말.
고마워요, 믿어줘서.
고마워요, 믿어줘서.
<laughs> 자,
고마워.
레오 형 뽑아볼게요.
자, 이제 카리스마 눈빛 저희 레오 형. 아따. 일 번.
네. 웨이브 할 때 정신적인 비결이 뭔가요, 레오 형?
아니, 나한테 좀 왜? 아니, 어, 무슨 말이지?
웨이브 하는데 정, 정신까지 필요한가?
<laughs> 어,
<laughs> 있나요?
웨이브 할 때 정신적인 비결이 필요한 거야?
약간 마인드 같은 거 아닐까요? 어떤, 어떤, 어떤 바이브로 생각하고 있...
마인드. 막 내가 애벌레다 막 이런 마인드가 필요한 거예요?
뭐라고, 뭐라고?
내가 애벌레다 이런 마인드가 필요한 거예요?
애벌레. 어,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어쩌...
나는 그 생각하는데 내가 <laughs> 웨이브를 하고 있다 보면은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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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전에 그, 아, 그 움짤 중에 수달이 고기 들고 <laughs> 웨이브 하는 거 그 느낌 난다고.
아, 그 비 선배님 노래랑 같이 나왔던 그거 아닌가? 맞아, 맞아. 그걸 생각해, 넌? 그렇구나. 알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은 홍빈이가 뽑아볼게요.
육십팔 번.
네. 우와. 네.
지은이도 나죠?
뮤지컬 이야기는 노코멘트 할게요.
자, 다시 켄 형 뽑아볼게요. 아, 레오 형, 레오 형 뽑아볼게요.
사십구 번.
사십구 번이요.
아까 했어요.
했었어요. 네. 한 번만 다시 해주세요.
구십구 번.
구십구 번. 네. 당첨. 해보고 싶은 색깔이. 형, 아니, 레오 형은 뭐 해보고 싶은 거 있나요?
금색.
뭐, 무슨 색?
금색.
금색. 가발을 줘? 그럼 A형은?
<laughs>
저는 하얀색. 아, 나 했었나? 아, 회색깔 했었구나. 저는 진짜 하얀색.
하얀색.
백발.
오케이.
고마워요.
또 있으신 분? 네. 다음.
하얀색 진짜 하고 싶다.
다음 앨범에. 다음 앨범.
형, 형 하얀색 하면 근데 뭔가 할아버지 같을 것 같아.
오늘 해야겠다, 오늘.
자, 이십.
이십칠 번.
어디죠?
일어나 주세요.
Hands up. 아니, 안 일어나도 돼요. 질문만 해주세요.
어디지? 아, 아, 네.
칠. 빅.
아, 빅스가 된 것을.
네. 아하, 빅스가 된 것을 기적이라고 생각하세요? 아니면 운명이라고 생각하세요? 기적 같은 운명 아닐까요? 되게 운명, 운명은 어떻게 보면 뭐 바꿀 수도 있는 거지만 정해져 있다는 걸 표현할 때 주로 운명이라고 하잖아요. 기적적으로 이렇게 정해져 있었던 거죠.
오, 멋있어.
내 생각엔. 오케이.
짱이다.
다음은 N형이 뽑아주세요.
엔용.
안녕.
구십이 번. 구십이 년생.
어?
<clears throat> 에?
어?
에.
구십이 번 어디죠? 네, 당첨. 아무거나 괜찮습니다.
되게 귀여운 옷 입고 오셨네요.
<laughs> 아, 질문, 질문하신 거요? 혀가 왜 이렇게 잘생겼어? 라고 질문하셨습니다.
친한 친구인 줄 알았어요.
어, 고마워요, 잠옷 친구.
오케이. 자, 그럼 다음 켄 형 뽑아볼까요?
뭐야? 끝이야? 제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멋있다.
사십팔 번.
네. 사십팔 번. 네, 당첨.
어디에요?
저기 이 층. 네.
어, 대답은요, 멤버 전부 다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질문, 질문은요, 지금 어, 활동도 되게 많고 각자 개인 활동도 많이 있잖아요.
오, 질문. 네.
그, 그 힘들 때 나타나는 자기 뭐, 그 뭐 화나거나 스트레스 받을 때 나타나는 증상, 그거를
아하.
버릇 이런 거?
스트레스 푸는 방법, 나만의 방법.
아, 그러니까 요즘, 요즘 바쁘고 피곤한데 뭐 어떤 식으로 스트레스 푸냐 이거죠?
아,
네.
네. 모두가 답변해 주시길 바라셨으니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최대한 어, 멍 때리면서 체력 소모를 줄입니다. 네.
저는 요즘에는 실성하고 있어요. 네, 실성하고 있어요.
아,
네, 굉장히 자신을 놓고
어떡해.
헛소리도 많이 하고
안 돼.
그러면 재밌는 <laughs> 현상이 일어나죠.
한번 보여주세요.
아유, 아, 지금 너무 힘이 너무 좋아. 너무 기분이 좋고. 네, N형. N형은 어떻게 스트레스 풀죠? <laughs>
음, 스트레스 받았을 때 저는 막 딱히 뭔가 하는 것보단 글 쓰기도 하고 뭐 그리고 어, 어떻게 하지?
수면, 수면, 수면.
네, 그냥 뭐 음악을 듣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하는 것 같아요. 저는 되게 많아요. 풀기, 스트레스를 풀기보단 하는 행동들이 되게 많아요. <laughs> 그럼요. 괜찮습니다.
예.
저는 여러 가지 있는데요. 일단
네.
습관은 멍 때리면서 이렇게 손톱 이렇게 뜯는 버릇이 있어서 하고, 스트레스 풀 때는
고쳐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웹툰을 본다거나 아니면 게임을 한다거나
어떤 게임?
안 그러면
에이, 귀여워.
아무튼 그래요. 네. 그래요.
네, 레오 형.
저는 피곤해지거나 푸는 방법은 앨범 준비랑 했던 거?
에? 뭐라고요?
네.
앨범 준비랑 풀하우스 했던 게 스트레스 풀리는 거였던 것 같아요.
어, 네. 난 실성한다 그랬는데. 바꿔야겠다.
그럼 멍 때리는 우리 나머지는 뭐가 돼요? <laughs>
야, 게임하는 형도 있어.
나 가사 쓰고 작업할 때.
<laughs> 자, 마지막 홍민군.
어, 저는 일단 증상은 엄청 힘들면 웃어요.
어머, 어떡해.
근데 그렇게 막 환하게 웃는 게 아니라 이렇게 웃어요. 네, 계속 이러고 있어요. 얼굴이 이 상태로 굳어 있어요. 어, 그리고 스트레스 푸는 방법은 기타? 아니면 어, 기타 치면 솔직히 스트레스 풀리긴 하는데 그것보다 좀 이렇게 멤버들이랑 실없는 농담하는 거? 이거 정말 실없는 농담이에요. 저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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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남이 얘기할 때 옆에서 떠들고 저런 거 저런 거 좋아해요.
노래할 때 아 정말 스트레스가 쫙 풀립니다. 노래 노래 아 진짜 제가 노래하는 거 보시면은 반하실걸요? 네. 예?
아, 예.
네.
아, 라비가 스트레스 별로 안 받는 것 같대요, 켄 씨가.
다음 다음.
마지막이었어요.
아 그래요?
네.
음.
그래요. 그러면 마지막이었으니까 켄 씨가 노래 한 소절 불러주세요.
아 진짜요? 싫어요. 김연우 선배님 노래 중에서 아 이거 모창 아니에요. 모창이 아니라 그대라서라는 곡이 있거든요. 그게 진짜 좋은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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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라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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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랑이 아파도 어, 왜 갑자기 안 나오지? 그대라서 그래서 놓을 순 없죠. 두 번 다신 없을 사랑이라서. 네. 중간에 마이크가 안 나와서 깜짝 놀랐습니다. 음, 음이탈 난 줄 알았어요.
당황 당황 당황했다. 아.
자, 여러분 이제 저희 빅스가 활동을 시작하고 오늘 인기가요로 첫 주 활동을 무사히 마쳤습니다. 다 여러분들 덕이에요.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 응원 드리면서 무대하고 싶어요. 지금까지 리얼 V, VIXX 빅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잘 가요.
안녕! 활동 열심히 해요.